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요셉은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이집트로 먼저 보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하기까지의 과정이 어떠했습니까? 종으로 팔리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요셉이 배신을 당하고 팔리고 여러 해 동안 옥에 갇히지 않았더라면 치명적인 인격적 결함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이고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죄에서 동족을 건져낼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허다한 백성들에게 굶주림을 면하게 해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구원을 모형적으로 심도 깊게 보여줍니다. 요셉도 그랬지만 특히 예수님은 거절과 연약함, 희생을 통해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스스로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회개를 통해 구원의 줄을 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어려움과 역경을 사용해서 우리를 흠과 결함에서 건져내시고 건강하게 하십니다. 고통의 때에 그리스도인이 놀라는 이유는 재난 때문이 아니라 섭리 때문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신앙인들에게 끊임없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아무리 큰 재난이 닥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미리 아시고 구원의 길을 예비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그곳에 가 계십니다.
주님, 허약하고 속수무책이라는 느낌이 정말 싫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연약해지는 순간마다 주 앞에 나가서 단단히 붙들고 늘어지며 죄를 고백하고 깊이 의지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을 통해서만 정말 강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보내셔서 유혹과 고통을 미리 겪게 하심으로써 저를 보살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확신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 수 있으며 그 무엇도 당신의 사랑에서 저를 떼어놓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